말씀 읽기 할까요?
네.
시작.
아, 왜 창세기 안 해요?
어, 그건 찬이가 하면 되잖아.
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. 네, 읽어주세요.
읽어주세요.
네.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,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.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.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. 안, 안녕!
아멘. 안녕.
안녕, 송이도 안녕!
동이 안녕.